네, 안녕하십니까. 주테바의 주상필입니다. 어, 요 내용 전에 저희는 벌써 이천 올해죠. 올해 사월 이십이일 날 저희가 와디즈에서 투자를 받았습니다. 어, 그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달성한 지 한 오 분 만에 한 백오 퍼센트 달성했고요. 십오 일 남았을 때 백십삼 퍼센트 됐습니다. 그럼 마무리 어떻게 했을까요? 마무리는 저희가 이억 이천 됐습니다. 그 외에 저희가 준비한 것이 또 있습니다. 예, 순천향대학교 주주회사가 삼천만 원 투자를 받았습니다. 전국경제협회에서 일천만 원 투자 진행 중입니다. 어, 알앤디 자금 이억 원 확보했는데요. 네, 그것도 마찬가지로 후반까지 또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아, 저희는 알앤디 자금 확보한 다음에 세라믹 연구원에서 혁신 성장 패키지 주천으로 대상되어 있습니다. 한 사억 정도 진행 중입니다. 그럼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할까요? 좀 더 그 제품에 대해서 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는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큐브처럼 보입니까? 네, 저희는 큐브라고 명칭되었습니다. 어, 분령하고, 음, 일체형이 있습니다. 이 위에는 구동부고요. 아래는 적재부입니다. 간단합니다. 아, 저희는 뭐 감염 센서 대고 기저귀를 넣은 다음에 열을 진행해서 하나씩 떨어지는 방식을 잡았습니다. 아, 저희가 해결하는 솔루션 다 이거였습니다. 아, 기저귀가 분명히 냄새가 나고 어렵고 힘듭니다. 처리가 힘들죠. 그런 부분을 저희는 하나씩 밀폐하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아, 현재 기존 나와 있는 업체들보다 저희가 지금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특수 필름을 통해서 하나씩 밀폐한다는 것입니다. 아, 저희 회사는 저 외에 열한 명이 되어 있고요. 작년 매출은 십사억 정도 잡았습니다. 아, 고객 니즈입니다. 영유아 쪽에 니즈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병의원 쪽에 니즈가 있을 것입니다. 병의원 쪽의 기저귀는 의료 폐기물입니다. 네, 그 다음에 민간 수유실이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이즈를 변경시키면은 당연히 네. 아, 저희가 갖고 있는 특허는 보유한 특허는 이렇습니다. 아, 저희는 매출을 확대시킬 수 있는 이유가 바로 말씀드리면 저희는 롯데마트라든지 락앤락, 이마트라든지 그런 쪽에 저희는 벤더로 돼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스타트업이 일 차 코드 받기는 쉽지 않습니다. 아, 메시지는 중단입니다. 뭐, 저희는 와지를 통해서 일본의 마쿠하케 쪽에 그 fast track 통해서 갈 계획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저희 라이온락과 저희를 통해서 현재 지금 홈쇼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열심히 하는 저희 팀들입니다. 저 열심히 하는 얼굴 아닙니까? 네. 마치겠습니다. 저희 영상 좀 보여주십시오. 저희 회사가 어떤 제품을 통해서 현재 마켓에 가고 있는지 보여드릴 영상, 영상입니다. 한 삼십 초짜리. 네, 틀어주세요.
맛있는 식사의 끝은 음식물 쓰레기. 더럽고 이후로부터 더럽고 입에도 튀고 음식물 쓰레기를 맛봤지. 바로 토 쓱, 싹, 토, 쓱, 싹, 토.
이건 입에서 닦는 소리가 아니야.
쓱, 싹, 도, 쓱, 싹.
전분으로 만들어 자동으로 썩어 거름이 돼. 쌈 싸먹는 건 안 돼. 뜨거운 물, 오케이. 통째로 버리면 오케이. 곰팡이 애완용으로 키운 거 아니면 닦지 말고 바로바로 톡 하고 버리세요. 깨끗하고 쉽고 자신있게.
너도 할 수 있어. 바로 톡.
예, 질문해 주시면 청해서 다 대답하겠습니다. 말씀 주십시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질문 부탁드립니다.
아, 와디즈에서 그 리워드형으로 하나에 얼마씩 파는 거예요?
리워드형이 아니고요. 저희 투자형입니다.
Equity 투자로, 아, value는 얼마로 투자 받으신 거예요?
네, 저희 이십삼억 받았습니다.
아, pre 이십삼억으로 이억을 투자 받으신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음. 그러면 지금 음식물 같은 경우는 음식물 쓰레기 봉투는 좀 다른데, 그거는 우리 그 지금 그 봉투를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재질이 다른 건가요?
예, 좀 잘 보셨습니다. 어, 규제 같은 경우는 당연히 자연분해되는 게 필요 없겠죠. 규제 자체가 자연분해가 아니니까요.
네.
예, 음식물은 당연히 자연분해되는 필름으로 가능합니다.
아, 그럼 이제 기저귀는 우리 그냥 일반 쓰레기 봉투에 네, 이제 기저귀 하나씩 나오면 이렇게 하고 버리고, 음식물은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해서 음식물에 같이 이제 음식물 버릴 때 버릴 수 있는 그 재질이라는 거죠.
예. 예, 현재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쓰레기 종류가 저도 똑같은 질문인데 똑같 비슷한 질문인데요.
네.
어, 소각을 할 수 있는 뭐 이제 그런 비닐을 담아도 될 것 같아요. 냄새가 잘 나는데.
예.
근데 이제 음식물 쓰레기는 예를 들어서 자연 분해가 된다 하더라도 제가 알기로 아직까지 이제 그 자연 분해되는 그 비닐이 완전히 자연 분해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수거를 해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음식물 쓰레기에 우리가 정해진 규칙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이제 거기하고는 안 맞을 것 같아요. 그건 어떻게 소비자를 설득하시나요?
네, 현재 저희가 개업, 그 창업을 한 지 사 년 됐죠? 사 년 안에 저희가 많은 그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한 가지 플랜도 없었는데요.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저희가 생분해 필름을 했을 때 저희는 아, 이것이 음식물하고 퇴비화 된다는 조건에 아까 말씀하신 그 업체도 퇴비하죠? 예, 동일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체들은 수거하는 방식 자체가 여러분이 아닌 것 같은 다릅니다. 뭐 사료화 정도 생각하신 것 같은데요. 전부 다 퇴비화 정도 하고 있습니다. 뭐 대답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그 말씀은 서울 시내나 아니면 지역에서 이제 음식물 쓰레기를 수거해가는 그 지자체별로의 이제 뭐 어떻게 처리하는가는 뭐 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들이 수거해가는데 우리 이 밀폐된 그 비닐 용기를 그대로 버려도 전혀 거부감 없이 다 가져간다 이 말씀인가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맨 처음 환경부에서 제가 승인 받고 시작한 거기 때문에 뭐 간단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예, 또 질문 있으면.
네, 그 지금 영업이익률이 영업이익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 또 스타트업들 많이 계시니까 스타트업으로서 어떻게 일 차 벤더로서의 자격을 택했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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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말씀드려야 됩니까? 예. 일단은, 음, 저희 회사는 환상적인 팀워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영업하고 마케팅이 그 팀워크가 엄청 강한데요. 제가 영업합니다. 영업 잘할 것 같습니까? 네. 어, 영업 열심히 합니다. 열심히 하고 마케팅 열심히 하는데요. 영업이익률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기서 밝혀드릴 수 없습니다. 그건 뭐 저희 경영 비밀이니까요. 대략 말씀드리면 삼십 퍼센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정도. 예, 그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일치반이 된 이유는 저희는 그 콘텐츠를 했습니다. 이마트 같은 경우는 Made in Korea에서 했고요. 롯데마트 같은 경우는, 어, 글로벌 창업 리더인가요? 예, 그거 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정용준 부회장님이 직접 오셔서, 어, 이 회사 납품하세요 했습니다. 뭐 그 정도면 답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 우리 그냥 아이를 키우는 이제 유, 그러니까 갓난아기죠. 기저귀 쓰는 갓난아기를 키우는데 아까 지금 기본적인 그 일체형이든 분리형이든 그거 가격이 얼마인가요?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하드웨어 말씀하신 거예요? 아니면 소프트웨어?
네, 하, 하드웨어.
예, 하드웨어는 현재 저희가 구만, 소비자가 구만 구천 원에 받았습니다.
그게
원가는 이만 오천 원이고 중간 판매할 때는 사만 원에 팔 계획입니다.
아, 사만 원에 쓰레기통 팔고 그 다음에 그 비닐도 계속 소모품으로 써야 되는 거죠.
네. 예, 팔천 원입니다. 이십 미터 팔천 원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닐 이십 매에 팔천 원이요?
예, 이십 미터. 예, 메다로, 메다로 이제 환산하기 때문에.
이십 미터? 이십 미터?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럼 그게 기저귀 몇 개가 팔십 개?
팔십 개 나옵니다.
그러면 하나당 버릴 때 백 원 정도 들어가는 거네요.
예. 글쎄요, 뭐, 그거보다는, 예, 단순하게 하나 버리면 백 원이지만은 그 소비자의 니즈를 생각했을 때는 그 백 원은 아깝지 않다 생각합니다.
팔십 개가 팔천 원이니까
백 원 맞습니다.
어, 여담인데 느끼하다는 얘기는 안 드시나요, 대표님? 네, 영업은 잘하실 것 같은데, 네.
예.
네. 아니, 저,
그 제가 그 느끼하다는 말씀도 많이 듣겠죠. 사실 말라서 느끼하지 않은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최성호 소장님 말씀 제가 아까 잘 듣고 있었습니다. 어, 저희 쪽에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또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말씀해 주시면 손 가겠습니다.
그 이제 하드웨어를 기반으로 하는 기업들이 항상 고민스러운 거는 이제 이게 결국은 시장이 만들어지는 순간 그 누군가가 이제 규모의 경제를 가지고 들어올 수 있다는 이제 이런 걸 항상 고민을 해야 되는데, 뭐 이제 우리가 만들어진다는 가능성을 보고 시장이 만들어졌을 때 우리가 이제 그 후발 이제 그 팔로우들의 경쟁 우위는 뭐 뭐가 가장 확실한 경쟁 우위가 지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네. 맨 처음 저희가 아까 바로서 만들었을 때 많은 분들이 생각했습니다. 이천십사 년도 시작해가지고 이천십칠 년도에 완료됐거든요. 음, 특허, 뭐, 어떻습니까 했을 때 저는 특허가 완벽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특허는 최소한이거든요. 어, 그런데 지금 볼까요? 어, 우리 회사의 카피샵 분들이 일 년 육 개월 만에 나왔는데요. 지금 홈쇼핑을 하고 대기업에 진입해 있는 건 저희밖에 없습니다. 혹시 대답이 됐습니까? 네.
아, 그게 충분하다고 생각하세요? 네. 앞으로도?
네.
제가 영업입니다.
그렇게 되도록 저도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아, 그 아까 전에 그 손을 대면 그 열린다 그러는데 그건 소프트웨어가 장착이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소프트웨어 가격도 따로 파시는 건가요?
아닙니다. 그건 센서가 붙어 있는 건데요.
그건 센서가 붙어 있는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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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여섯 개의 센서하고 일곱 개의 컴퓨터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럼 작년 매출이 아까 전에 십몇 억이었던 것 같은데, 네, 그거는 지금 그 우리 쓰레기통을 팔아서 그럼 어떤 매출인가요?
십사억입니다. 아닙니다. 그 아까 영상 보여드렸던 바로톡. 네, 음식물 버림망.
바로 통에 아, 음식물들 막, 아, 그게 십사억이 작년에 팔았고 이거는 새로운 어떤 걸로 만드셔서 이게 지금 이제 막 런칭하고 막 하시려는 거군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현재 저희가 움직이는 쪽이 생분해 그 아까 걸마하고 생분해 장갑, 생분해 세탁고, 생분해 봉투. 빨대는 없습니다. 그죠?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열심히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